손흥민 멀티골 존슨 해트트릭 대반전, 한 경기 7골 골폭풍. 손흥민이 더 젊어진 토트넘에 꼭 필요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 토트넘 기대주 첫경기 대활약 합격. 토트넘 홋스퍼가 본격적인 투어를 앞두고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영국 매체 더 덱은 14일 한국 시간 토트넘 홋스퍼가 무관중으로 진행된 친선에서 케임브리지 유나이티드를 7에서 2로 대파했다 라고 전했다. 토트넘은 현재 남미 축구연맹 코파 아메리카, 유럽 축구연맹 유로 2만 204에 참여해 국가대표팀에 있거나 휴가를 보내고 있는 선수들을 제외한 선수들로 13일 훈련장에서 관중 없이 비공개 친선전을 가졌다. 상대는 지난 시즌 잉글랜드 3부 리그 리그 1에서 18위로 시즌을 마쳤던 케임브리지 유나이티드. 이 경기 토트넘은 7에서 2 대승을 거두면서 프리미어리그와 리그 1위 수준 차이를 과시했다. 토트넘은 전반전을 5에서 0으로 마치고 후반전을 2에서 2로 끝냈다. 총 7에서 2위 스코어로 5점차 승리를 거뒀다. 전반전에서 가장 돋보였던 선수는 손흥민과 브레넌 존슨이었다. 두 선수는 전반전에만 5골을 합작하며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손흥민은 2골을 터뜨렸고 존슨은 해트트릭을 기록했다. 손흥민은 지난 8일 여름 휴가를 마치고 토트넘 프리시즌에 합류했다. 7월 8일은 손흥민의 32번째 생일로 토트넘도 그의 생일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보냈다. 손흥민은 어느덧 토트넘에서 10년차를 맞이하며 구단 레전드로 자리 잡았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리그에서 17골 10도움을 기록하며 팀을 프리미어리그 5위에 올려 토트넘의 우에파 유로파리그 출전권 획득에 기여했다. 이번 프리시즌에서도 손흥민은 멀티골을 기록하며 뛰어난 몸 상태를 과시했다. 토트넘은 18일 스코틀랜드 클럽 허츠와 친선 경기를 가질 예정이며 이후 20일 퀸즈파크 레인저스와의 친선전을 치른다. 이어서 일본과 한국에서 아시아 투어를 진행하며 빗셀 고베, 팀 K리그, 바이에른 뮌헨과 경기를 가질 예정이다. 2. 폼 미쳤다. 손흥민, 연습경기서 멀티골 쾅, 토트넘 3부팀의 7에서 2대승, 700어, 신입생 비공식 데뷔, 산뜻한 출발이다. 캡틴 손흥민, 32, 토트넘 홋스퍼, 이 프리시즌 시작부터 멀티골을 신고했다. 영국 풋볼 런던에 따르면 토트넘은 13일, 이하 한국 시간, 잉글랜드 리그 1 케임브리지 유나이티드와 비공개 친선 경기를 펼쳐 7에서 2 대승을 거뒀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 훈련장인 호스퍼웨이에서 무관중으로 치러졌다.
토트넘은 유로 2024와 코파 아메리카로 많은 선수들이 빠졌지만 손흥민을 비롯해 페드로 포로와 이브 비수마, 데얀 쿨루셉스키 등 주축 선수들을 모두 내보냈다. 케임브리지는 토트넘보다 일주일 빨리 프리시즌 훈련을 시작했으나 상대가 되지 않았다. 토트넘은 전반에만 5에서 0으로 앞서 나갔다. 풋볼 런던에 따르면 브레넌 존슨이 해트트릭을 작성하며 펄펄 날았다. 지난 시즌 무릎 부상으로 누워만 있었던 마노르 솔로몬도 전반 45분을 모두 소화하며 비공식 복귀전을 치렀다. 솔로몬으로서는 2024년 첫 출전이었다. 손흥민도 멀티골을 터뜨리며 예열을 마쳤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도 두 차례나 골망을 흔들며 맹렬한 폼을 뽐냈다 라고 설명했다. 지난 시즌 리그 17골 10도움으로 맹활약했던 그는 연습 경기에서도 뛰어난 컨디션을 보여준 모양이다. 새로운 얼굴들도 있었다. 신입생 아치 그레이와 루카스 베리발이 나란히 첫 선을 보였다. 그레이는 올여름 4천만 파운드, 약 715억 원, 미 이적료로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고, 베리발은 지난 2월 토트넘과 계약한 뒤 7월에 합류했다. 풋볼 런던은 훈련에서 눈길을 사로잡은 그레이는 후반전 우측 수비수로 뛰었다. 베리발은 중원에서 창의적인 활약을 펼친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에도 새로운 선수들을 내보내며 컨디션을 점검했다. 제임스 메디슨과 티모 베르너, 올리버 스킵, 에메르송 로얄 등이 경기장에 들어섰다. 다음 시즌 계획에서 제외된 제드 스펜스와 세르히오 레길론은 출전하지 못했다. 자연스레 젊은 선수들도 여러 기회를 받았다. 풋볼 런던에 따르면 공격형 미드필더 제이미 돈니가 왼쪽 수비수로 나섰고 2008년생 센터백 주나이 바이필드도 출전했다. 알레오 벨리스와 데인 스칼렛도 공격수로 활약했고 2007년생 마이키 무어는 직접 골망을 흔들기도 했다. 토트넘은 후반전엔 두 골씩 주고받으며 7에서 2로 경기를 마쳤다. 이제 토트넘은 오는 18일 스코틀랜드 하츠와 맞대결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프리시즌 일정을 시작한다. 20일엔 런던에서 퀸스파크 레인저스, 잉글랜드 챔피언십와 맞붙는다. 그런 뒤엔 차례로 일본과 서울을 방문하며 아시아 투어에 나선다. 토트넘은 오는 31일 팀 K리그, 내달 3일 김민재가 뛰는 바이에른 뮌헨과 대결할 예정이다. 3. 충격. 0 대표팀 내분 있었다. 벨링엄이 원팀 깼다. 벨링엄 찬양의 팀 동료들 분노 오른쪽 화살표 인터뷰 거부의 황당함도. 안 되는 팀에는 다 이유가 있다. 유로 2024 우승에 실패한 잉글랜드 대표팀 내에 내분이 일어난 것으로 드러났다. 이유는 슈퍼스타 주드 벨링엄 때문이다.
벨링엄은 올 시즌 유럽을 뒤흔든 스타였다. 스페인 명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즉시 에이스로 뛰어올랐다. 벨링엄을 앞세운 레알 마드리드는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이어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정상에 섰다. 벨링엄 효과였다. 유럽에는 벨링엄 신드롬이 일어났다. 이어진 유로 2024, 벨링엄은 잉글랜드 대표팀의 중심이자 에이스였다. 그런데 벨링엄 신드롬을 잉글랜드 대표팀까지 가져오고 말았다. 그 누구도 터치하지 못하는 절대적인 선수가 된 것이다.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감독도 벨링엄을 맹신했다. 조별리그에서 아무리 부진해도 벨링엄은 빼지 않았다. 현지 언론들이 벨링엄을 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여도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귀를 닫았다. 대회 도중 외설 세리머니를 하며 논란을 일으켰고 잉글랜드 팬들의 비판을 쓰레기라고 표현해 또 논란을 일으켰다. 결국 이런 벨링엄으로 인해 잉글랜드 대표팀은 분열됐다. 원팀이 되지 못했다. 디 애슬레틱은 잉글랜드 대표팀 동료들이 벨링엄에 분노했다. 대회 기간 중 진행된 아디다스 캠페인에서 벨링엄은 구세주로 묘사됐다. 이에 잉글랜드 대표팀 동료들은 호응하지 않았다. 벨링엄에 대한 찬양, 묘사가 지나치다고 동료들은 느꼈다. 일부 스태프도 같은 생각을 했다. 고 보도했다. 이어 또 벨링엄은 토너먼트 동안 언론에 나서지 않으려고 했다. 이런 벨링엄의 모습도 잉글랜드 대표팀 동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고 덧붙였다. 과거 독일 대표팀에서 활약했고 독일 바이에른 뮌헨, 잉글랜드 리버풀 등에서 활약한 마르쿠스 바벨이 벨링엄의 이기심을 비판한 것도 결이 비슷하다. 그는 벨링엄의 재능은 인정하지만 그의 태도에 감명을 받지는 못하겠다. 벨링엄에게 가장 좋은 포지션이 무엇인지도 모르겠다. 그는 어디든 달려나간다. 벨링엄은 자신을 슈퍼스타라고 생각하기 시작한 것 같다. 나는 이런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고 말했다. 이어 부카요 사카나 자말 무시알라와 같은 어린 선수들에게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벨링엄의 경우 조금만 건드려도 항상 다이빙을 한다. 항상 땅에 쓰러진다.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 때는 항상 부정적인 바디랭귀지를 하고 있다. 벨링엄은 이제 겨우 21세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존경하다. 하지만 나는 벨링엄이 자신의 주변 선수들이 충분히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정말 걱정이다. 그는 경기장에서 리더십을 보여주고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하지만 팀은 모든 사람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먼저 인식해야 한다. 고 비판 목소리를 높였다.
4. 1. 한 번에 3명이 프리미어리거 탄생. 아시아 최강의 수비진 구축 완료. 일본 선수들의 이적이 심상치 않다. 사우스햄튼은 14일 한국 시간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사우스햄튼 축구클럽은 네덜란드 클럽 AZ 알크마르에서 스가와라 유키나리를 4년 계약으로 영입했다는 소식을 발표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 라고 공식화했다. 스가와라는 일본의 풀백 에이스인 사카이 히로키의 뒤를 이을 라이트백 유망주다. 발재간이 상당히 좋으며 이를 활용한 드리블과 패스를 잘한다. 또한 스피드가 있고 크로스도 좋기 때문에 평가가 상당히 좋은 선수다. 2018년 일본 J리그 나고야 그램퍼스에서 데뷔를 한 그는 2019-20 시즌 네덜란드 리그의 AZ 알크마르로 임대 이적했다. 2020-21 시즌 완전 이적한 그는 그 시즌부터 주전으로 활약했다. 2021-22 시즌에는 한 골 7도움을 기록하며 점점 에이스로 활약했고 2022-23 시즌에는 47경기 4골 11도움을 기록하며 기량을 마음껏 펼쳤고 팀도 우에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4강에 진출했다. 이번 시즌에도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다. 스가와라는 이번 시즌에도 주전 오른쪽 풀백으로 출전하면서 벌써 40경기 4골 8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특유의 공격력으로 극찬을 받고 있으며 8, 9, 10월 이달의 팀에 선정됐다. 또한 스가와라는 판텔리스 하치디아코스를 뛰어넘고 AZ 알크마르 소속 유럽 대항전 역대 최다 출전자가 되었다. 스가와라는 사우스햄튼에 와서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내 가장 큰 꿈 중 하나였기 때문에 이곳에 오게 되어 정말 기쁘다. 사우스햄튼은 정말 좋은 클럽이라고 느꼈다. 사우스햄튼에서 제의를 받았을 때 1초 만에 승낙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또 한 명이 프리미어리거가 될 선수는 마츠키 쿠류다. 마츠키 쿠류는 2003년생으로 일본이 기대하는 중앙 미드필더다. 중앙 미드필더와 함께 공격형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모두 소화 가능한 유틸리티 선수로 많이 뛰어다니며 피지컬을 활용한 플레이를 즐겨한다.